성주군의회는 13일부터 21일까지 9일간의 일정으로 제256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2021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2021년도 기금운영계획 변경안, 2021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 각종 조례안 등 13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이날 제1차 본회의에서는 구교광 의원의 미래 물부족 문제 해결을 위한 5분 자유발언이 있었고, 2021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청취했으며, 예산안 심사를 위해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했고, 위원장에는 김영래 의원, 간사로 도희재 의원이 임명됐습니다. 김경호 의장은 이번에 제출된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안건들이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민생 백신이 될 수 있도록 더욱 세밀하게 살펴주시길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